네, 팔백삼십 번. 어느 가게에서 달걀을 파는데 그 달걀은 한 개가 무게가 평균이 오십, 표준 편차가 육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네요. 근데 여기에서 네 개를 임의 추출한대요. 임의 추출하면 오십, 이분의 육이니까 삼의 제곱으로 바뀌게 되겠죠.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는데 이 세트의 무게가 백팔십이 그램 이상이래요. 근데 세트라는 건 이 네 개의 무게의 총합을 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피 사 엑스 바가 백팔십이 그램이다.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X바가 아니라 사 엑스 바죠. 네 개를 전부 합한 무게가 백팔십이 그램 이상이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피 엑스 바가 구십일, 사십오 점 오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고, 그러면 피 제트가 삼분의 어, 마이너스 사 점 오 이상인가요? 그러면 피제트가 마이너스 일 점 오 이상일 확률을 구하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 점 오는 영 점 사삼삼이에 영 점 오를 더하면 되니까 영 점 구삼삼이가 되겠죠. 팔백삼십일 번. 어느 비행기 탑승객의 짐의 무게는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른대요. 그러면 N 십팔 콤마 사의 제곱을 따르겠죠. 근데 이십오 명을 임의 추출한대요. 그러면 이 임의 추출한 거는 여기서 X를 이미 쓰고 있으니까 임의 추출하면은 정규 분포 십팔 콤마 오분의 사니까 영 점 팔의 제곱을 따라야겠죠. 무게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대요. 근데 무게의 총합을 X라고 하니까 이거 임의 추출한 것의 평균을 X바라고 하면은 X바는 이십오분의 X겠죠. 그렇죠? 그러면 처음에 그냥 비행기 탑승객을 Y라고 할게요. 피엑스가 오백 이상이라는 것은 피엑스바가 이십, X바는 이십오분의 X죠. 그러니까 X가 오백 이상이면은 X바는 이십 이상이어야 되는 거고, 그러면 피제트가 영 점 팔분의 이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네요. 그럼 피제트가 이분의 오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니까 이 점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그러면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구삼팔을 뺀 맨 뒤에가 그럼 이가 나와야겠죠? 이가 나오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정답은 이 번이 되죠. 근데 여기서 팔백십구 번과 유사하다고 써놓은 거는 이게 짐의 무게의 총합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도 평균이 아니라 총합을 이렇게 구하라고 나와 있죠.
팔백삼십이 번 파노 일 등급 백 그램당, 백 그램당 가격이 평균이 이거, 표준편차가 이거인 거를 따른대요. 그러면 N, M, 오백의 제곱이죠. 근데 백 그램당 이건데 사백 그램을 샀대요. 그러면 아무거나 네 묶음을 임의 추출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건 표본을 사로 하여 임의 추출했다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M, 사, 이분의 오백이니까 이백오십의 제곱 이렇게 되고 이게 삼만 이천 원 이하여야 된대요. 그러면 이것도 내 묶음이 평균이 아니라 그 전체니까 사 엑스 바가 되고 이게 삼만 이천 이하가 된다는 거죠. 그럼 P X 바가 팔천 이하가 된다는 거고 이건 P Z가 이백오십분의 팔천 마이너스 M이죠. 이게 영 점 영육육팔이래요. 그럼 여기는 어디서 나왔냐? 영 점 사삼삼이에서 나왔겠죠. 그렇죠? 그게 일 점 오니까 이백오십분의 팔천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일 점 오가 되어야겠죠. 그러면 팔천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삼백칠십오가 되어야 되고 M은 팔천 더하기 삼백칠십오니까 팔천삼백칠십오가 되겠죠. 정답은 팔천삼백칠십오. 네, 팔백삼십삼 번. 비누 한 개의 무게가 평균 이거 표준편차 이거를 따른대요. 그러면 N 백구십, 십의 제곱을 따른다는 거고 열여섯 개를 넣어서 판매한다는 거니까 표본이 열여섯 개죠. 그러면 이렇게 바뀌죠. 이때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 비누 한 상자의 무게가 삼천 그램 이상인 것을 판매해야 된대요. 그러면 P 비누 열여섯 개를 넣고 그리고 상자가 사십 그램이니까 십육 엑스 바 더하기 사십이 삼천 이상이라는 거죠. 그럼 P 이걸 십육 엑스 바 이천구백육십 나눠야겠죠. P 사 엑스 바 어, 십육으로 나눠버릴게요. 백팔십오가 나오네요. 백팔십오. 계산을 굉장히 복잡하게 해놨네요. <clears throat> 피엑스바가 백팔십오 이상이라는 건 피제트가 이 점 오분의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이 이상이라는 거네요. 마이너스 이 이상. 그러면 이까지가 영 점 사칠칠이니까 영 점 사칠칠이에 영 점 오를 더하면 영 점 구칠칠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이상일 확률은 영 점 구칠칠이에요. 그러니까 만 개를 만들면 판매 가능한 건 구천칠백칠십이 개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팔백삼십사 번. 일부터 n까지 자연수로 이루어진 모집단이 있대요. 그리고 크기가 사인 표본을 복원 추출한대요. 이때 기역, 이 엑스바는 모평균과 같겠죠. 근데 모평균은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n까지 있고 이때의 확률이 전부 n분의 일로 똑같죠. 그래서 모평균은 n분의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해서 n까지 가죠. 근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럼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니까 정리를 하면 이분의 n 플러스 일이 된다. 근데 이게 모평균인데 표본 평균의 평균, 평균도 모평균과 같기 때문에 이분의 n 플러스 일이 맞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표본 평균의 분산을 구하라는데 이대로는 못 구하죠. 모 분산을 통해서 구해야겠죠. 그러면 브이엑스를 구해야 되는데 편차 제곱의 평균으로는 구할 수가 없게 되어 있죠. 그러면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을 통해서 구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제곱의 평균은 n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해서 n의 제곱까지 가죠. 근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제곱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로 알려져 있죠. 마이너스 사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n, n 날라가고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로 묶으면 n 플러스 일 십이분의 어, 사엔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삼엔 마이너스 삼이죠. 그러면 십이분의 n 플러스 일 n 마이너스 일이네요. 이 계산을 복잡했지만 다 계산을 해보면 십이분의 n 플러스 일 n 마이너스 일이 모분산이라는 거예요. 모집단의 분산. 근데 브이엑스바는 표본 평균의 분산이죠. 이거는 n분의 시그마 제곱으로 알려져 있는데 지금 표본의 크기가 사죠. 그럼 사분의 시그마 제곱이 되고 시그마 제곱이 지금 십이분의 n 플러스 일 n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되니까 사십팔분의 전개하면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요. 굉장히 복잡하지만 니은은 맞는 식이었어요. 마지막으로 디귿 x바의 최대값. 그러면 크기가 사이니까 네 개를 뽑아야 되는데 n만 네 개 뽑는 거죠. n만 네 개 뽑았을 때 이 표본 평균은 n이 나올 거고 최소값은 마찬가지로 일만 네 개 뽑아서 표본 평균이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최대값이 n이고 최소값이 일이니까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은 n이 나오겠네요. 맞는 말이죠. 그래서 정답은 모두 맞다. 오 번.
네, 팔백삼십오 번. 신뢰 구간의 길이, 그거에 대해 물어보고 있는 것 같네요. 신뢰 구간의 길이 L은 이 곱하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죠. 이때 K는 신뢰도 알파 퍼센트에 따른 Z값이죠. 일 번 신뢰 구간의 길이 L은 모평균의 값과 관계가 없죠. 여기 어디에도 모평균의 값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니은 표본 평균이 커지면 신뢰 구간의 길이가 길어진다. 표본 평균도 이 신뢰 구간의 길이와 전혀 관계가 없죠. 그래서 틀렸다. 삼 번 표본의 크기가 일정할 때, 그러면 n이 일정할 때죠. 신뢰 구간의 길이 L이 짧아지면 신뢰도가 짧아지고 K가 잘, 짧아져야겠죠. 그러니까 맞는 말이다. K가 짧아지니까 알파가 짧아져, 짧아져서 신뢰도가 낮아지죠. 사 번 신뢰도가 일정할 때, K가 일정할 때 표본의 크기를 백 배로 했어요. 그러면 루트 n이 루트 백분의 백 엔이 된 거죠. 그러면 그럼 신뢰 구간의 길이는 십분의 일 배가 된 게 맞죠. 오 번 신뢰도를 높이면서 K를 높이면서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 n을 크게 하면 그러면 K는 올라가고 n도 커지니까 이거는 작아지죠. 전체적인 값은 작아져요. 그러면 K는 커지고 루트 n분의 시그마 값은 작아지죠. 그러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커지게 될지 작아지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어, 어떤 값이 얼마나 더 커지고 어떤 값이 얼마나 더 덜 커지는지 이런 것에 따라 달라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건 모른다. 모르게 되는 거죠. 육 번 신뢰도를 높일 때 신뢰 구간의 길이를 일정하게 하려면 신뢰도를 높인다는 건 K를 높인다는 거죠. 근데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일정해야 된대요. 그러면 루트 n분의 시그마는 작아져야 된다는 거고, 그러면 n이 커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표본의 크기는 작게 한, 하면은 안 된다. 그래서 틀렸다. 네, 팔백삼십육 번 모 표준 편차가 육이래요. 시그마가 육이라는 거죠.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 구인 표본을 임의 추출을 했네요. 그럼 여기에서 이 표본의 평균은 구분의 이걸 다 더해야겠죠? 근데 이십, 사십, 이십일, 삼십구, 이십삼, 삼십칠, 이십육, 삼십사 지금 다 삼십에 대해 대칭이네요. 그러면 이렇게 삼십이 두 개, 삼십이 두 개, 삼십이 두 개, 삼십이 두 개. 그럼 삼십이 여덟 개인데 여기 삼십 있으니까 이렇게 되네요. 그렇죠? 근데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이거래요. 그러면 A는 X바인 삼십 마이너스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일 때의 K값 일 점 구육 루트 N 크기가 구죠? 루트 n분의 시그마 육, 이. 그럼 b는 삼십 더하기 일 점 구육에 이가 되겠죠. 그래서 사비 마이너스 a를 하라는데 그러면 삼십 곱하기 사 빼기 a니까 삼십 곱하기 삼은 구십이죠. 구십 더하기 사, 팔, 십 곱하기 일 점 구육이 되겠네요. 이거에다 네 배를 곱해서 이거를 빼면은 이가 다섯 개 있는 거와 같으니까 십 곱하기 일 점 구육이 되겠죠. 그럼 구십 더하기 십구 점 육이니까 백구 점 육이 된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팔백삼십칠 번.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백인 표본을 임의 추출했대요. 그러면 근데 표본의 평균이 백십구 점 육이라네요. 신뢰도 알파, 알파 퍼센트로 추정을 했을 때 신뢰도가 이렇게 나온대요. 그럼 백십구 점 육에서 왼쪽으로 삼, 오른쪽으로 삼만큼 떨어져 있죠. 이 삼이라는 값은 어떻게 나오냐면 K, K는 신뢰도 알파에 따른 Z값이죠. K 곱하기 루트 N, 크기가 백이니까 루트 N은 십 분의 시그마, 시그마는 지금 이십이죠. 그러면 이 케이가 삼이라는 거예요. 그럼 K는 일 점 오죠. 신뢰도 알파 퍼센트에 대한 Z가 일 점 오고요. 이때 영 점 사삼이라는 값을 가지죠. 그러면 영 점 팔육이 신뢰도 알파 퍼센트를 의미하는 거가 되겠고, 여기다 백을 곱한 팔십육이 정답이 되겠죠. 네, 쉬었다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